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.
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 아, 쓰러질 것 같아.
현기증.
아.
많은 기쁨과 한숨들이 뒤섞인 이곳에서.
뭐야 여기?
아, 이거 이건데? 이거. 안 맞았어. 내가 너무 들이댔어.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
안 다치셨어요?
가운데로 들어가는.
아니.
계속 밟아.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나 웃겨.
아이고.
예, 이게 원래 이게 세대 차이로 인한 세대 차이로.
아, 약간 제가 거기까지 학습을 못했네요.
괜찮아, 괜찮아.
죄송합니다. 제가 미리 알고 왔어야 됐는데.
괜찮아. 허니 알아, 허니? 다 내 옛날 거.
허니요? 카라 노래?
허니. 박재정의 허니.
예, 노래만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웃겨.
아, 저 테러 당하는 거 아니죠?
재밌어.
죄송합니다.
이렇게 저는 술 마시면 저 3, 4 이런 거 불러요.
아.
옛날 거.